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엑스알피고요. 현재 엑스알피는 어제 추가적인 하락 이후에 오늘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일 점 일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는 있지만, 자, 어제 엑스알피가 삼 점 육팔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하락을 하면서 이천칠백 원 구간 막바지 지지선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굉장히 불안한 상황에서 현재의 상황, 시장과 함께 새로 나온 뉴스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 상황부터 좀 바라보게 되면요. 현재 비트코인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비트코인도 어제 이 점 삼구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현재는 완전 바닥권까지 다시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바닥이 여기가 끝인 건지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을 해서 엑스알피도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막바지 바닥권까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주요 기술적인 지지선 근처에서 회복 움직임이 나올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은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 지지선을 못 지켜준다고 하면 굉장히 크게 밀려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지선을 이번 주에 지켜줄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엑스알피도 약세 흐름이 뚜렷해진 가운데 기술적인 지표상 하락 추세가 재확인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기적인 반등 기대보다는 추가 조정에 대한 현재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엑스알피도 일 점 팔팔 달러 아래로 하락한 이후에 제한적인 가격 조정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등의 강도도 굉장히 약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엑스알피만 차트만 바라보더라도 바닥권의 지지선을 간신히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특히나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입금량 급등 발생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입금량 급등이라는 이야기는 해외 거래소든 지갑에서든 업비트 거래소로 입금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입금 움직임은 매도 움직임으로, 잠재적인 매도 움직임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다고 너무 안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엑스알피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도 하나 나온 게 있는데요. 자, 최근에 엑스알피의 조정은 과거보다 더 길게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오히려 에너지 응축 과정으로 해석을 하는 분석가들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가격 대비해서 여섯 배 수준인 십일 달러까지 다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뉴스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지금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소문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오피셜로 발표한 부분은 아니지만 만약에 블랙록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활용을 한다라는 이야기는 리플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어찌됐건 이런 여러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엑스알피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엑스알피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을 위해서 타이밍이 올 때마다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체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